자, 이 층에서 내려다보는 아, 소담정입니다. 여기에서 어, 이 밑에 오늘 불멍 공간 하나 만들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불멍 작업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완성된 어, 불멍 공간 이렇게 완성했습니다. 어제 불도 한번 피워봤는데 불이 잘 폈고, 어, 이렇게 겨울철 이렇게 한 번씩 불멍도 하고 그러면 좋겠죠. 조금 더 보강을 해서 어, 의자까지 만들어서 어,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불멍 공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